안녕하세요, 픽플맨 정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중고차 매장에서 차량을 구매하실 때 꼭 확인하셔야 될 사항 중 하나인 중고차 성능 점검지 보는 방법을 간단하게 말씀드릴 건데요. 성능 점검지 하나 예시로 열어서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보시면은 제가 기아 뉴카렌스 차량 설명드리려고 샘플로 갖고 왔는데요. 일단은 보시면 차량 성능 점검지는 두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 장이고 뒤에 두 번째 장인데, 첫 번째 장부터 하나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보시면 여기 첫 번째 차량명이랑 차량 번호가 있는데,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차량 번호가 정말 보신 차량하고 같은 차량 번호인지 꼭 번호부터 확인하셔야 되고요. 연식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등록일 꼭 확인하시고요. 뭐 변속기 같은 뭐 이런 기본적인 건 다 보시면 아는 거고요. 여기는 솔직히 큰 거는 차량 번호하고 최초 등록일, 연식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려오시면 이제 중요한 게 현재 주행거리를 보셔야 돼요. 주행거리 이거 왜 말씀하실 수 있는데, 이 주행거리가 바로 이 차량 성능 점검할 당시의 주행거리인데, 중고차를 보러 갔을 때 그 차 실주행거리하고 차이가 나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물론 뭐 1km, 2km, 뭐 한 5km나 10km 내에는 차이가 날 수가 있어요. 차량 뭐 수리 때문에 이동한다든지, 뭐 다른 손님 오셔서 차를 잠깐 뭐 근처 안에 시운전 했다든지 하면 키로수가 늘 수 있는데, 이 키로수보다 뭐 50km, 뭐 100km, 200km 이렇게 올라갔다면은 조금 생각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이 중고차 성능 점검지의 보장 범위가 1개월 또는 2000km입니다. 그래서 둘 중에 먼저 빨리 도래하는 게 먼저 끝나면 보증이 끝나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주행거리가 11만 4,578로 돼 있는데, 계기판을 보니까 뭐 11만 5천으로 돼 있어요. 그러면은 이미 거의 뭐 430km 정도, 422km가 늘어난 상황이기 때문에 보증받을 수 있는 키로수가 그만큼 줄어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꼭 성능 점검표의 키로수하고 차량 보실 때 주행거리를 찍어서 같이 비교를 해보세요. 그래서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꼭 키로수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튜닝 이력이 있는지 없는지. 튜닝 이력이 있으면은 꼭 물어보셔야 돼요. 왜냐면은 튜닝을 했는데 성능 검사할 때 문제가 될지 아닐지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뭐 머플러라든지 흡기라든지 뭐 그런 쪽으로 튜닝을 하셨어요. 그러면 알고 샀으면 다행인데, 모르시면은 나중에 그 고장 났을 때 수리할 때도 그렇고 구조 변경 그거 모르고 가시는 분 많아요. 예를 들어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특히 등화장치는 걸리시면 과태료 나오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튜닝 이력이 있는지, 있으면 그 내용이 구조 변경을 맡은 차량인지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특별 이력, 이거는 꼭 보셔야 돼요. 특별 이력. 특별 이력이 뭐냐면은 뭐 침수, 화재 뭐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화재 같은 경우는 거의 솔직히 화재 나면 거의 차를 수리 잘 안 하긴 하는데, 그래도 꼭 특별 이력이 있는지 없는지 꼭 확인하셔야 돼요. 침수차 같은 경우는 더더욱 그렇고. 그 다음 게 용도 변경. 요새 같은 경우는 용도 변경을 잘 확인하셔야 되는 게, 옛날 같은 경우는 렌트카가 그냥 저희가 뭐 놀러 갈 때 하루 빌리니까 렌트카가 거의 다였는데, 요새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장기 렌트, 뭐 리스 뭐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장기 렌트 끝나고 중고차 시장으로 오는 차 많고요. 렌트라고 차가 나쁜 건 아니지만 이 차를 타시다가 팔 때 딜러 입장에서는 이왕이면 개인이고 1인 신조면 더 좋지, 용도 변경이 있으면 아무래도 조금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왕이면 용도 변경 없는 차량. 그 다음에는 보시면은 여기 사고 내용, 제가 일부러 이 차 사고가 큰 차량을 갖고 왔는데요. 여기 사고 교환 수리 이력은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입니다. 왜냐면은 다들 보시긴 하시는데 일반적으로 딜러가 말을 안 해요. 성능 기록부를 뭐 보여주긴 합니다. 그렇다고 딜러가 보시면은 여기 여기 사고 있고 사고 있고 그렇게 잘 안 하는 편이에요. 보시면은 여기 자동차 그림에 친절하게 다 표시가 돼 있거든요. 1, 2, 3, 4 이렇게 해서 16번까지 있고요. 보시면은 여기 나와 있죠. X자는 교환, W는 판금, 그리고 A는 흠집 있는 거, 뭐 U는 요철, C는 뭐 부식, T는 손상 뭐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 차 같은 경우는 여기가 운전석 쪽이죠. 운전석 앞 휀다부터 운전석 문, 운전석 뒷문, 리어 휀다, 여기 B pillar 이런 거 다 교환된 차량이에요. 사고.
그리고 보시면 1번 후드 엔진 본넷도 됐고 앞쪽도 그렇고 반대편도 본넷이 됐고.
그러니까 외판적으로 교환이 많은 차량이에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보시면은 11번 inside panel, side member, wheel house. Wheel house까지 먹은 사고가 큰 차량이기 때문에 같은 사고차이더라도 뒤에 트렁크 백판넬 정도가 들어간 뒤에만 사고 있는 차인지 아니면 휠 하우스까지 먹어서 엔진을 한번 뗐다가 다시 새로 엔진을 놔둘 정도의 큰 사고가 있는 차량인지를 확인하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더 주의할 게 무사고 차량으로 얘기를 할 거예요, 딜러가. 일반 개인분들은 무사고 하면은 교체 하나 없는 완벽한 차량이 무사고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중고차에서 말하는 일반적인 무사고 차량은 단순 교환까지는 인정이 되고 차의 뼈대에 수리나 교환 흔적이 없는 차량을 무사고 차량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휀다 교체하고 문만 교체가 있어요. 딴 건 아무것도 없고, 그럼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에요. 완전 무사고 차량인지 아니면 뭐 문짝 두 개를 교체한 무사고 차량인지 이런 걸 꼭 확인하셔야 돼요. 솔직히 문짝을 교체했다고 뭐 운행에 크게 문제가 있는 건 아닌데, 그걸 모르고 구매하셨다가 나중에 뭐 얼마 안 타고 차를 파다는데 이 차 운전석 문짝 교체하셨네요? 그러면은 그때서야 하, 내가 잘못 샀네 이런 생각 하시니까 이 기록부 보면 내용이 다 나와 있으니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차량 성능에 관련된 부분인데 뭐 원동기, 변속기, 양호한지 일일이 다 내용을 모르실 수도 있어요. 일단은 쉽게 얘기하면 여기 상태 부분에서 제일 왼쪽에 있는 부분 있죠. 이쪽은 좋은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안 좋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끔 받아보면 뭐 엔진 오일에 뭐 미세 누유가 찍힌 차도 있고 누유가 있는데 뭐 연식이 뭐 10년 후 됐다. 그럼 미세 누유는 있을 수는 있어요. 미세 누유라는 건 노후화로 인해서 생기는 어느 정도 참 자연스럽다고 하긴 좀 그렇지만 그래도 크게 문제되는 건 아니지만, 만약에 누유가 있다는 거는 수리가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와, 무사고다, 좋다, 아, 근데 되게 싸다. 근데 이 차 보니까 오일 누유도 있고 뭐 변속기 불량도 있고 이런 거 안 보시고 아, 차 깨끗하고 와, 이거 무사고 교체 하나도 없어, 키로수도 짧어, 그냥 사시면 안 되죠. 네, 여기까지 봤는데 여기도 누유도 없고 원동기 변속기 다 정상이고 요런 거 하나하나 다 양호한지 문제가 없음인지 이런 거 한번 확인하시고, 누유가 된다면은 꼭 수리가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누유나 불량이 있는지 꼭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요 페이지까지 보시고 나면 여기 두 번째 페이지가 있는데요. 솔직히 여기는 내용이 거의 비어 있을 거고, 보셔야 될 부분이 여기 특기사항 및 점검자의 의견, 요 부분은 딜러가 쓰는 게 아니라 이 성능 점검을 해주신 성능 점검자 분께서 써주시는 건데, 사고는 아니고 여기 내용은 없는데 본인이 봤을 때 뭔가 필요하다라는 부분을 적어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같은 부분 판금이 있을 수 있거나, 예를 들어 실내 오염이 심하면 오염이 있을 수 있다, 약간 이런 점검자의 그 주관적인 내용이 들어가니까 여기도 혹시 어떤 문제되는 게 있는지 꼭 확인하시고요. 여기는 유의사항인데 뭐 내용 다 읽어보시면 좋은데, 가장 중요한 여기 아까 말씀드린 보증기간은 30일, 보증거리 2000km 둘 중에 먼저 도래한 것을 적용합니다. 예를 들어 보름밖에 안 타도 2000km 넘으면 보증이 끝난 거고요. 1000km밖에 안 탔는데 한 달이 넘었어. 그래도 보증기간은 끝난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밑에 날짜를 확인하셔야 돼요. 이 성능 점검이 언제 받은 건지, 그리고 성능 점검자 있고 여기 이름 있고 여기 내용이 들어가거든요. 도장 들어가고. 요게 없는 게 솔직히 차를 보러 가셨을 때는 거의 없을 거예요. 근데 이건 허위 매물 얘기인데, 사이트 보시다가 사람들이 자세히 안 보니까 여기 내용이 없다거나, 아니면 내용이 있는데 날짜가 옛날 거라던가, 아니면은 상태 점검자에 대한 내용이 없거나 요런 게 있을 수 있으니까 날짜 확인하시고 성능 점검자가 있는지, 보증협회 도장이 찍혔는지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차량을 구매하시면은 딜러가 여기에 사인을 하라고 하실 거예요. 사인하면 원본이나 복사본을 꼭 받아서 그 보증기간 한 달 동안은 꼭 가지고 계세요. 그래야지 나중에 혹시라도 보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이 성능 점검지는 구매하시고 등록증과 같이 그 대시보드에 꼭 한 달 정도는 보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기본적인 성능 점검지 보는 방법을 말씀드렸는데요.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기 때문에 좀 한 5분 정도 정독을 하신다는 기분으로 한번 쭉 읽어보시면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 꼭 한번 읽어보시고 성능 꼭 확인하셔서 좋은 차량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플맨 정팀장이었고요. 다음엔 또 이렇게 중고차 살 때 사소한 팁 같은 거 있으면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